용어 정의가 나오지, 그제? 그래서 이런 필요한 것만 딱 할게. 내가 외워놓은 거만 외우면 된대. 자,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 다음 중 <clears throat> CAPP가 무엇인가? 컴퓨터 계획 공정을 바르게 한 용어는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게 요건데, 자, 그럼 이렇게 할게. 1장에서 자, 용어의 정의인데, 자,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CAD는 뭐지? 컴퓨터 에디터 뭐라고? 디자인이다, 그자? 그러면 이거, 그러니까 전산 컴퓨터 응용, 컴퓨터 aided란 말이 응용이야. 컴퓨터 응용 설계 달았지? 디자인, 디자인. 그 다음에 아까 컴퓨터 aided 뭐지? Manufacturing이지, 그제? 이 manufacturing인데 봐. 다 몰라도 그냥 CAM 하면 뭐라고? 자, manufacturing인데 이 CAM은 두 가지 형태야. 자, 좁은 의미의 CAM이 있고 넓은 의미의 CAM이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자, manufacturing에서 컴퓨터 응용 가공이란 말을 쓰기도 하고 컴퓨터 응용, 자, 컴퓨터까지 안 쓰네. 컴퓨터 응용 가공의 의미도 있고, 알았지? 이 manufacturing이 말이야. 컴퓨터 응용 제작이라는 의미도 있어. 컴퓨터 응용 제작의 의미가 있어. 자, 무슨 얘기냐? 우리 기계 가공, 기계를 제작하는 방법 크게 나눌 때지. 기계를 제작하는 방법에는 크게 절삭과 뭐 있지? 비절삭이지, 그지? 그래서 이 좁은 의미에서는 절삭 파트야. 그러니까 칩이 나오는 파트만 하는 것은 무슨 의미다? 좁은 의미고. 그럼 이거 두 개, 절삭과 비절삭을 다 포함하는 것은 뭐지? 제작의 의미지. 그러면 CAM 하면 넓은 의미의 CAM은 뭐죠? 컴퓨터 응용 제작의 의미인데 이거는 뭐지? 절삭, 비절삭을 다 포함하고. 그러니까 이제 문맥을 보고 잘 파악해야 돼. 알았지? 알겠지? 예, 컴퓨터를 이용한 제거 파트의 의미만 살펴보는 건지, 그다음 넓은 의미의 CAM인지는 좀 봐야 된다. 알았지? 됐다. 자, 세 번째. CAE가 있다. 알았지? 어? 자, 이거는 컴퓨터 에디터. 적어볼까? 컴퓨터 응용 엔지니어링. 자, 이게 뭐냐? 엔지니어 하면 그냥 엔지니어 생각하지 말고 이제 이렇게 한다. 자, 컴퓨터 응용 자, 컴퓨터 응용 해석이다, 알지? 컴퓨터 응용 뭐라고? 해석이라 되면 돼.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이야, 시뮬레이션. 그 이거 해석이 시뮬레이션이다. 모의 해석 알았지? 시뮬레이션. 자, 우리가 만일에 이 외팔보가 있다. 이거를 힘을 주면 이렇게 굽힘이 나겠죠? 맞지? 그러면 이제 ANSYS라는 프로그램이 있어. ANSYS 있으면 이거를 자, 나눠 알았지? 각각을 나눠 가지고 어떤 데는 빨갛게 어떤 데는 파랗게 이렇게 나와 알았지? 이 나누는 거를 mesh라고 해, mesh. 그러니까 아주 작은 부분들의 입자를 뭐지? 아주 조그맣게 나눠 알았지? 그래서 우리가 눌렀을 때 빨갛게 나타난 부분은 위험한 거고 파랗게 나타난 거는 위험하지 않다 해서 응력을 기본적으로 이제 실제 만들지 않고 컴퓨터로 뭐 한다고? 해석해 보는 거 알았지? 그래서 computer aided engineering 하면 CAE라 하면 컴퓨터 응용 뭐라고? 해석이라 하면 되고, 이 해석을 하는 방법에는 크게 네 가지 형태로 구분돼. 자, 외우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안 기억하면 위험된다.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이런 기법을 FEM이라고 해. 유한요소법이라고 해. 유한요소법. 그러니까 고체를 아주 작은 mesh로 나눠가지고 그 mesh의 변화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거야. 그 다음에 BEM이라는 게 있어. 이거는 경계요소법이라는 게 있어. 경계요소법. 자, 그 다음에 차분법이 있어. D, 차분법이 FDM. FDM이 따랐지? 이게 뭐라고? 차 분법이 있다. 또 하나는 CFD. CFD는 뭐냐니까 유체 유동 해석이야. 어? 공기나 액체에 어? 유동 해석이라고 해요. 유동 해석. 자, 뭔지 모르겠다. 자, CAE 하면 뭐라고? CAE 하면 컴퓨터 응용 뭐라고? 해석인데, 이 해석하는 기법에는 뭐가 있다고? 유한요소법, 경계요소법, 차분법, 유동 해석이 있다. 그럼 이것들은 어디에 속하는 거지? 넓은 의미는 CAE에 속한다. 알았지? 컴퓨터 응용 해석이다. 아니, 외우는 거야. 자, 그 다음 CAP가 있다. 자, 이거. 한 번에 CAP 알겠지?
자, 그 다음 CAP. 자, 컴퓨터 응용 플랜이다 알았지? 플랜. 컴퓨터 응용 뭐라고? 플랜이다 알았지? 그 계획이란 말이야. 컴퓨터 응용 뭐라고? 계획. 근데 주의해야 될 거는 컴퓨터 응용 계획이 있으면 여기 주의해야 될 게 다섯 번째 공정 계획이 따랐지? CAPP라는 게 따랐지? Process plan이 따랐지? 그래서 이거 좀 다르다. CAPP는 컴퓨터 응용 공정 계획이다. 컴퓨터 응용 뭐라고? 공정 계획이다. 컴퓨터 응용은 똑같고 process plan이거든. 그래서 컴퓨터 응용 공정 뭐라고? 계획이다 알았지? 이거 주의하세요. 용어 정의가 외워야 된다. 알겠지? 용어 정의. 자, 그 다음에 CAT는 뭔지 알겠지? CAT. 테스트 알았지? 컴퓨터 응용 뭐지? 시험이다 알았지? 아, 외우면 돼 알았지? 컴퓨터 응용 뭐라고? 시험이다. 테스트. 알겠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나오는 게 심이 있다, 그자? 자, 이거는 자, 컴퓨터 자, integrated인데, 요 integrated가 뭐지? Integrated. 자, computer integrated manufacturing. Manufacturing. 이 전체 문장 몰라야 된다 알았지?
네.
자, computer integrated manufacturing은 뭐냐니까 컴퓨터. 이는 아까 공정 제작의 의미가 있다, 그자? 그 다음에 이게 integrate가 통합이라는 의미가 있다, 알았지? 그래서 이거를 정할 때 뭐냐냐? 전공정 통합 시스템. 뭐라고? 전공정 통합 시스템. 전공정 통합 시스템이 있습니다. 알겠지?